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어, 따라왔습니다. 이스라엘 풀어준 것을 후회하고 어, 광야에서 모두 멸하겠다는 심산이지요. 선별, 선발된 배, 어, 병거가 육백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더 많은 수가 따르고 있지요. 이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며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살겠다 모세를 원망합니다. 참 얼마나 진퇴양난의 난처한 상황에 빠져있는 모습입니까? 그러나 이때 모세는 위대한 믿음의 메시지를 선포하지요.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라 말씀합니다. 불과 원, 불평과 원망을 내뱉는 백성들에게 가만히 있으라, 잠잠하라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기도하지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하나님이 어떠한 역사로 구원하실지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모세의 모습입니다. 백성들의 불안과 초조함에 흔들리지 않고 함께, 함께 우왕좌왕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모세에게 참 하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전혀 생각지 않은 말씀이지요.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기도하는 것을 책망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고 있느냐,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아, 예, 우리가 다시 우리 기도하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러한 복된 말씀입니다. 먼저는 모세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응답의 말씀이지요. 믿음의 성도들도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 간혹 어떻습니까? 아, 이 하나님의 확고한 응답이 있, 있기를 구합니다. 정말로 이 길이 하나님 옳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음대로 이루어지고요, 허락하셨다는 그 명확한 하나님의 답변을 구하게 되지요. 모세처럼 자신이 당면한 문제와 난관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와 같이 기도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와 그 방식을 우리가 명확히 모를지라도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의구심도 그리고 확실치, 확신을 갖지 못한 그 마음에 확신을 주십니다. 믿음의 응답을 주시지요. 하나님께서 사실 구체적인 방식과 구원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약속대로 이루어 줄 것이라는 것을 응답하시지요. 또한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 말씀은 모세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기도하는, 기도하는 일 외에도 그가 언약을 위해서 말씀대로 움직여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야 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기도하는 일을 잠시 멈추라 하십니다. 이미 응답받은 것이다 하십니다. 응답받은 기도대로 이제는 움직이라, 그것을 실행해라 하십니다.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감당해야 할 사명은 감당하고 그것을 순종해야 할 때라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무리를 이끌어야 했습니다. 지금 모세가 있어야 할 곳은 골방이 아니라 염려와 불안을 떨고 있는 무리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는 열심히 기도하고 일을 할 때는 맡긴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이죠. 아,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읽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따라 기도하고 또 열심히 순종하고 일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기도하라 하실, 하실 때가 있죠. 그때는 어, 기도해야 하는데 간혹 어떤 이들은 충성한다고 정신없이 뛰어다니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라고 하는데 이제는 쉬고 기도해야 할 때라고 숨어버리는 이들도 있죠. 여러분, 우리의 생체 리듬에 민-, 우리는 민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계획한 일들, 여기에 지혜롭게 행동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표에 둔한 경우가 있지요. 여러분, 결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렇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읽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준비되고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은혜 받고 충성된 성도들, 그들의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교훈을 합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에 우리는 맞추어서 준비되어야죠. 우리의 시간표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때에 우리가 맞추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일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성도의 삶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그, 그것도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언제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지 알아야 하지요. 그것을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전적으로 헌신될 수 있도록 깨어있는 성도, 하나님은 그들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어, 어제 우리 안타까운 마음으로, 안타깝지만 우리 박근혜 집사님 부친께서 주님의 부름을 입으셨습니다. 어, 이 부친의 임종을 보면서 저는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참 놀랍고 귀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 주일에 고인께서 유난히 컨디션이 좋으셨다고 합니다. 어, 그때 집사님께서 어, 복음을 어, 확인시켜드리고 함께 온라인 예배도 드렸다고 해요. 그때 실론같이 뜨시고 눈동자를 굴리면서 복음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았다, 보았습니다. 호흡이 가쁘기도 하셨지만 그리고 큰 고통 없이 편안하게 주님 곁으로 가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인에게 복음을 듣, 들, 복음이 듣, 그가 복음을 듣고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박 집사님을 그곳으로 보내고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평소에는 병원에 머물 수가 없는데 추석에 맞춰서 의사의 허락을 받고 간병을 하고 또 간병을 하는 동안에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맑은 정신을 주셔서 더욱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부름을 맞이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참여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모습, 그 속에 우리가 함께하는 것, 이것이 은혜이며 구원의 능력 감격이지요. 하나님의 시간표에 온전히 쓰임받는 것, 이것이 성도의 복된 삶입니다. 영광된 삶이지요.
모세는 자신의 마음 그리고 처한 환경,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뜻대로 성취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에게 시간표를 알려주십니다. 앞으로 나아가라. 내가 움직이고 내가 순종해라. 이제 시작하라. 행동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땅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는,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적을 물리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홍해 바다를 가르겠다고 합니다. 작은 강과 개울 같은 곳이 아니에요. 출애굽의 경로가 새롭게 발굴되었는데요. 이곳에, 이곳에, 어, 이곳 홍해의 폭은 십팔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이한 지형과 출애굽의 흔적들이 남아있다고 해요. 바다를 가르고 그 홍해를 육지처럼 걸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을 어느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지팡이를 든 모세의 손을 이용하시죠. 그 자리에서, 그곳에서 지팡이를 들게 하시는 하나님, 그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것입니다. 손을 들어 바다 위로 펼쳤을 때 모세의 능력이 아니죠. 그 시간에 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다를 갈라지게 하십니다. 믿음의 성도가 믿음으로 행동할 때에 하나님의 뜻에 움직이고 사명자로 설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명을 받을지라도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야, 얻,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완악한 마음으로 쫓아온 애굽 사람들의 병거와 마병을 통해서 영광을 얻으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의 강한 군대와 마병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지요. 그들이 한순간 파멸되고 멸망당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적인 역사 앞에 창조주의 영광을 드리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났나요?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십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전에는 백성들 앞에서 백성을 인도하는 것으로 그쳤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 백성들이 더위와 추위에서 그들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곳을 이끄는 하나님의 사자가 백성들의 뒤로 옮깁니다. 이때 구름 기둥도 함께 옮겨집니다. 백성들과 적, 이스라엘 백성들과 적들을 나눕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시죠. 구름을 사이에 두고 양쪽이 완전히 다른 환경에 처합니다. 반대편은 구름과 흑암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오고 갈 길을 모르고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무서운 철병거가 달려왔지만 그 철병거가 말들이, 인생들이 가야 할 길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립니다. 그곳에서 방황하며 그곳에서 절망합니다. 이곳은 그러나 반대편은 그 밤에 밝아집니다. 어두운 밤에 물속 홍해로 들어가지만 어느 누구도 낙오하지 않고 어느 누구도 방황하지 않도록 그 깊은 물속을 걸어 나오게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죠. 악한 권세가 가득한 세상에서 어둠의 세력에서 빛의 자녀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도 오늘 하루의 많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역사는 홍해를 가르며 구원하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바다 동쪽에서 강한 바람을 일으키십니다. 바다 한가운데를 갈라버리시죠. 바람으로 가다, 바다, 갈라진 바다의 물은 양옆에 쌓이고 그리고 바닷속은 해안과 해안을 잇는 큰 길이 생깁니다. 바로의 군사들로 절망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구원의 길을, 홍해를 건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길을 만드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위해서 홍해를 지나게 하시는, 이 세상을 지나게 하시고 멸망과 파멸을 지나게 하시는 십자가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 길을 몰라 방황합니까? 어둠 속에 있나요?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까? 주께서 우리를 우리 앞에 홍해를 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으시지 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이스라엘을 죽이겠다고 강팍한 마음으로 쫓아오는 애굽 병사들은 이스라엘 뒤쫓아 바다 한가운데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 그들은, 영적으로 눈먼 그들은 그 바다 진흙에 붙잡히고, 붙잡힘을 당합니다. 바닷물이 덮쳐 모두가 수장되는 파멸을 겪습니다. 바다, 바다에 빠져 죽어가는 그들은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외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믿음의 성도들의 편입니다. 여러분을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대신 싸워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바다 가운데를 거할 때에도, 우리가 홍해 앞 홍해를 지날 때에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건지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편이신 하나님은 어떤 능력과 역사로 믿음의 성도들을 구원하십니까? 홍해를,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믿음의 성도들이 애굽과 관계를 단절하게 하십니다. 애굽을 바라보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마음을 끊어내십니다. 불신앙의 방법들, 강팍한 마음들, 삶의 뜻을 대적하는, 대적하는 태도를 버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홍해 바다를 지나는 과정은 영적으로 성도들의 세례와 성령 세례를 말합니다. 홍해에서 애굽을 죽이신 것처럼 우리의 죄의 속성을 죽이고 십자가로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것이죠. 애굽과 세상과 영원히 분리되었으므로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말아라 합니다. 세상에 돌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음을 알아라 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라. 새 생명 얻은 자들이다 하십니다. 보혈의 은혜로 살아가라 하십니다. 다시는 사단의 권세에 놓이고 파멸을, 파멸의 자리에 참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의 속성과 습관과 가치관을 버립시다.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 얻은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마지막 절에 모세는 이와 같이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보았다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매 순간 그것을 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전적으로 의지하며 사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구원의 섭리에서 주님과 함께 이 광야 길로 나가기 원합니다. 주의 이끄시는 은혜를 체험하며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여호와를 온전히 경외하며 섬기는 우리 생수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애굽 병사들이 있고 홍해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주님 무릎 꿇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하지만은 주님 이제는 기도하고 응답하고 주신 말씀대로 움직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나가게 하소서. 악한 유혹에서 뿌리치게 하소서. 죄악됨에서 단호히 말씀을 붙잡는 삶을 결단하게 하소서. 순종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주님 동행하여 주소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홍해를 가르고 그, 그곳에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이 광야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마음의 안타까움으로 주님 힘들어하고 있을 우리 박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를 위로하시며 평강을 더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가족의 구원과 영혼들을 주님 책임지시며 이끄시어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소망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의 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과 생업을 지키시며 한 동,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